자, 일품 2학년 1학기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 관계 최고수준 문제 보겠습니다. 1번부터. 자, 새 1차 방정식의 그림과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했는데 일단 기역, 니은, 디귿을 고쳐봅시다. 기역은 ax 더하기 b, 니은은 b분의 1x 더하기 b-a 나누기 b, 디귿은 b분의 a의 x 더하기 b분의 3. 보시죠. 자, 그래프의 기울기가 한 놈만 양수죠. 한 놈만 양수니까 모두 A, B 둘 다 양수일 수는 없을 거고 둘 중에 한 놈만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A도 음수고 B도 음수이면 그러면 디귿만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L이 디귿이 될 거고 MN에 기역과 니은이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L이 디귿이면 Y절편이 양수입니다. 그럼 B분의 3이 양수여야 되죠. 그럼 B분의 3이 양수인데 그럼 B가 음수라는 조건에 모순이 되겠습니다. 이건 모순. 그러면 둘의 부호가 달라야 되죠. 다른데 어떻게 달라야 되느냐? 셋 다 y절편이 양수로 돼야 되니까 이게 다 양수여야 돼. 이것도 양수여야 돼. B는 양수네요. B는 양수고 A는 음수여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 니은이 B분의 B-A인데 이것도 양수가 돼야 되고 니가 양수가 되기 위해서는 B분의 A가 1보다 작다는 얘기죠. 그리고 B가 양수면 B는 3보다 큰데 B가 3보다 크기 때문에 A는 B보다 작아야 되는데 A는 B보다 작다. A는 B보다 작다. 그리고 A는 뭐죠? A는 음수, A는 음수다. 일단 그렇다. 그러면 B가 양수, A가 음수일 때 누가 기울기가 양수냐? 예, 니은만 양수죠. 그러면 이게 L이 되겠죠. L. 이게 L이고 나머지가 MN이 돼야 되는데 B분의 A와 A 기울기가 둘 다 음수다. B하고 B분의 3 비교해 봅시다. B와 Y절편 B분의 3이 있는데 B가 양수는 양수인데 3보다 큰 양수, 3보다 큰 양수, 이건 3보다 크죠. 그 다음 3을 B로 나눴으니까 B가 3보다 큰데 B로 나누면 B분의 3은 1보다 작겠죠. 이건 1보다 작은 양수네요.
그래서 두 y절편을 비교했을 때 기역이 더 커야 됩니다. 즉 기역이 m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게 n이 돼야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서 잡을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뭘까요? 니은이 L인 거, 기역이 M인 거. 2번이 됩니까? 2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꼼꼼하게 경우를 잘 따지고 누가 양수 누가 음수인지 보면 되겠습니다. 2번 4점 A, B, C, D가 있는데 한번 보죠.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A는 3,1, B는 3,5가 있죠. 여기 B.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C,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D. 자, y는 ax 플러스 1은 여기를 지나가는 기울기 A인 직선인데 선분 AB랑 만나면서 선분 CD랑 만납니다. AB하고 CD랑 동시에 만나는, 자, 기울기가 제일 클 때는 이렇게 지나가면 B를 지나갈 수 없겠네요. 그래서 B를 지나가면서 CD랑 만나는 요 경우가 기울기 A가 제일 클 때가 되겠죠. 그래서 M의 값을 구하고 싶으면 B 3,5를 지나면서 CD를 지나는 거죠. 그럼 3,5를 지나게 되면 0,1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기울기가 3분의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수는 3분의 4가 될 거고, 그때는 CD를 지날 겁니다. 자, 원래는 꼼꼼하게 좀 따져봐야 됩니다. 요게 3분의 4면 실제로 3분의 4일 때 여기 CD를 지나갈 거냐. 그런데 이제 얼추 비슷하게 그림을 그렸지 않습니까? 이제 뭐 시험에 우리가 시험을 지금 대비하는 입장에서, 시험을 치는 입장에서 이걸 다 계산하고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정확도를 갖춘 상태의 그래프를 그렸다면 그 다음에 그림을 믿고 가도 괜찮아요. 그래서 가장 작은 수 m을 구해본다라고 하면 기울기가 가장 작을 때는 일단 음수일 수 있느냐, 음수가 될 수가 없네요. 그러면 제일 작을 때는 D를 지나면서 이렇게 AB를 지나는 거, 이게 기울기가 제일 작은 거겠죠. 그래서 D를 지날 때 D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이때 이 기울기는 6 증가할 때 3 감소요? 6 증가할 때 3 감소라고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0, 1. 6 증가할 때 3 증가죠. 2분의 1. 그래서 둘을 더하면 6분의 8 더하기 6분의 3, 6분의 11이 됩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3번은 사각형 ABCD가 정사각형이라 했는데 그 둘레 길이를 구해라. 요 직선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3입니다. 따라서 1대 3이 되겠죠. 여기가 K면 요건 3K입니다. 그럼 요게 3K, 요게 3K죠. 그 다음에 요 직선은 기울기가 4 증가할 때 6 감소, 2분의 3입니다. 2대 3. 따라서 요게 3K면 요건 2K가 되겠죠. 현재까지 K와 3K와 2K, 6K가 6이네요. 6K가 6이니까 K가 1이죠. 사각형 ABCD의 둘레라고 했는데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3K이므로 둘레는 12K가 되고 12K는 12가 되겠습니다. 자, 4번. 그래서 문제를 풀 때 가급적이면 좀 비례관계에 맞춰서 어느 정도 맞게 그려주는 게 오히려 문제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4,3. AB에 대해서 X축과 Y축이 PQ를 잡는데 A에서 먼저 X축 위에 P를 잡습니다. P. 그 다음에 Y축 위에 Q 잡습니까? Q. 그 다음에 Q, 잘못했네요. A, Q, P, Q, PB 이렇게 되겠죠. 요걸 최소가 되게 할 때 PQ의 좌표는 여러분 대칭성을 이용합시다. A를 Y축에 대해서 대칭시킨 점을 A'이라 할 때 A'의 좌표는 마이너스 2,6이죠. 그러면 A에서 Q를 가는 것과 A'에서 Q를 가는 것과 같고, 그 다음에 B를 X축에 대해서 대칭시킨 걸 B'이라 하면 4, 마이너스 3이 되고, B에서 P를 가는 것과 B'에서 P를 가는 것이 같죠. 그러면 A'에서 B'까지 갈 때 직선으로 바로 연결해서 가는 게 제일 빠른 거겠죠. 그래서 제가 이걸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래 놓고 A'과 B'을 연결해서 여기를 Q, 여기를 P로 잡을 때가 가장 최소가 되게 하는 점들 PQ를 잡는 방법입니다. 그럼 그때 PQ의 좌표는 A', B'의 기울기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기울기는 6 증가할 때 9 감소했나요? 마이너스 2분의 3입니다. 따라서 2대 3. 이게 2대 3의 비율을 가져야 되는데 이 실제 길이가 2가 되네요. 그러면 실제 길이가 3 되면 되겠죠. Q는 0,3이고요. 이것도 2대 3입니다. 2대 3. 그런데 이 실제 길이가 3이죠. 따라서 이거 실제 길이가 2가 되고 P는 2, 빵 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5번은 이거랑 이게 있고 10,5에서 만나고 있네요. 10,5에서 만나고 있다. 둘 다 여기를 지나고 있다. 그 다음에 어쪽 저쪽 ABC가 있다.
AB가 4분의 1 AC라 하니까 즉 1대 3이라는 얘기입니다. 1대 3이다. 일단 이 직선은 10,5를 지나니까 기울기만 알면 AB를 구할 수 있는데 얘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은데 이 기울기를 이용해라. 2대 1. 얘가 2대 1이면 그 직선 위에 두 점 이게 2대 1 돼야 되죠. 그러니까 요게 2다. 2대 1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요게 2대 3이 되겠네요. 2대 3 맞습니까? 따라서 기울기는 2대 3이므로 A는 2분의 3입니다. 2분의 3x에다가 10,5를 지난다 했나요? 10,5를 지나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0이 되므로 2a 더하기 b는 3 빼기 10입니까? 마이너스 7. 그 다음 6번. 아마 도형을 2등분하는, 2등분 아니네요. OAC 넓이와 OBC 넓이가 1대2가 된다고 합니다. 이 넓이의 비가 1대 2가 되도록 M의 값을 구해라. M은, 자, 얘는 직선 0,0을 지나내네요. 즉 삼각형의 꼭지점을 지나냅니다. 삼각형의 꼭지점을 지나면서 1대 2니까 요게 1대 2가 되도록 하는 거니까 점 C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A가 현재 2,4고요. B가 5,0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2,4와 5,0이 있는데 너 1대2로 나눌 줄 알아? 1대2로 나눌 줄 알아? 이 말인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봐요. 이렇게 여기가 1대2면 여기도 1대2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1대2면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도 이것도 1대2겠죠. 그러면 x좌표와 y좌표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x좌표가 2고요. 여기가 x좌표가 5입니다. 그러면 여기 x좌표는 얼마겠습니까? 3이겠죠. 그래서 얘는 x좌표가 3입니다. 자, 여기 y좌표가 4입니다. 여기 y좌표가 0입니다. 그럼 이 길이가 4지 않습니까? 4를 1대2로 나누는 거니까 얘는 4 곱하기 3분의 1만큼의 길이를 가지겠죠. 즉 얘는 3분의 4입니다. 즉 y좌표 4에서 3분의 4를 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3분의 8. 그럼 3,3분의 8을 지남으로 기울기 m의 값은 9분의 8 맞습니까? 0,0을 지나니까요. 알겠습니까? 혹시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입니다.